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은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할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하셨네요. 자, 얘는 근과 계수의 관계죠. 자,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선생님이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일 때 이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얘 알파 더하기 베타는 자, 마이너스 a분의 b라고 했고요. 알파 베타는 a분의 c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자, 얘네들은 다 이거를 이용해서 하겠다는 거고, 그럼 이 식을 보자마자 여러분들은 먼저 아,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아, 얘는 이고 알파 베타는 a분의 c가 되니까 아, 삼이야. 이걸 해놓고 가셔야 되겠죠. 자, 그럼 일 번부터 볼게요. 자, 요쪽에 일 번은 얘가 이렇게 전개하시면 얘는 알파 베타가 되시고요. 아, 마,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 이렇게 하시고요. 얘가 플러스 일이 됩니다. 그러면은 얘가 삼이고 얘가 마이너스 이고 얘가 더하기 일이니까 일 더하기 일은 이가 되셔서요. 옳지 않은 거 찾는 거니까 이 번은 맞는 소리시고요. 자, 요쪽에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얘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우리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를 빼시면 되시는 거죠. 그러면은 얘네들 제곱하면 얘네는 사가 되시고요. 얘 제곱하면 마이너스 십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팔. 이 번도 맞는 소리시네요. 자, 삼 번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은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은 얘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고 여기서 알파 더하기 베타 한 번 더 곱해주는 거죠. 그러면은 자, 이를 세제곱하면 팔이시고 얘가 곱하면 마이너스 구가 되고 여기에 이가 있는 거니까 팔 마이너스 십팔, 그럼 마이너스 십 돼서 삼 번도 맞네요. 자, 그럼 얘네들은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는 얘가 알파 플러스 베타를 전체 제곱하면 알파 제곱 베타 제곱 이 알파 베타가 나오는데 여기서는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니까 마이너스 오 알파 베타 해주시면 똑같겠네요.
그러면 이의 제곱이니까 사가 되고 얘네들은 마이너스 십오가 돼서 마이너스 십일, 사 번도 맞습니다. 그럼 당연히 답은 오 번이시겠고요. 자, 얘들 보시면 얘는 통분하셔야 되죠. 그럼 얘는 알파 베타분의 얘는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이 되실 거고요. 그럼 얘는 알파 베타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가 됩니다. 그러면은 알파 베타가 삼이시고 얘 제곱하면 사에다가 얘가 마이너스 육이 있어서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시네요. 네, 아까 말했듯이 답은 오 번입니다.